8월 23일 금요일 제주 경마 예상을 시작합니다. 1경주 축은 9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2번, 4번, 8번이 합니다. 2경주 축은 9번입니다. 후착 후보는 6번, 8번, 10번입니다. 3경주 축은 3번입니다. 후착 싸움은 2번, 6번, 8번이 하지만 10번이 복병입니다. 4경주 축은 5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7번, 8번, 9번이 하지만 3번이 복병입니다. 5경주축은 2번입니다. 후착을 놓고 3번, 4번, 5번이 다투겠지만 7번이 복병입니다. 6경주축은 4번입니다. 후착 싸움은 2번, 3번, 5번이 하지만 8번이 복병입니다. 7경주축은 8번입니다. 후착 싸움은 3번, 4번, 5번이 하지만 9번이 복병입니다. 팔경주 축은 6번입니다. 후착 싸움은 2번, 4번, 5번이 하지만 10번이 복병입니다. 감사합니다.